이준석 대표하고 또 국민의당의 이태규 의원하고 공방을 벌리는 뭐 그런 일이 있었죠.
음. 음. 네.
자, 이제 그런 가운데 오늘 권영세 선대본부장이 경고성 발언을 했어요.
음. 네.
네, 뭐라고 했습니까?
사감 뒤로 하고 대의를 앞세워야 한다.
네. 아,
이거 근데 사실 이 공개 경고 자체가 좀 뼈아픈 게 권영세 의원은 선거대책본부장.
네. 네.
근데 이준석 대표는 대표.
네.
선대본부장이 대표에게 경고를 하는 이런 상황이 펼쳐진 거죠. 네.
이준석 대표는 여기에 대해서 하극상이다 이렇게 얘기는 안 하나요?
<laughs> 네, 네, 하여튼 그런 풍경이 연출이 됐는데, 네.
<laughs> 하여튼 굉장히 그게 이례적인 거예요, 그죠? 근데 권영세 의원이 뭐 경고다 이런 말을 직접 하질 않았죠.
네, 공개 경고라고 이제,
예, 내가 뭐 경고한다 이렇게 얘기한 것 같지는 않고.
네, 근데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당대표를 비롯해 우리 모두가 사감이나 사익은 뒤로 하고 정권 교체라는 대의를 앞세워야 할 때다.
예.
우리 모두 명심하길 바란다. 라고 권영세 본부장이 당대표를 또 비롯해라고 얘기를 하긴 했습니다.
그러니까 권영세 본부장이 이렇게 얘기를 한 이유는 그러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이유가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저께 이제